14,000원까지 내려갔던 그런 한화솔루션이 28,000원까지 좀 단기간에 성장을 보여주었는데요. 그럼 이게 끝일까? 제가 적정 주가를 계산을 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영애리치입니다. CXL이냐 태양광이냐, 요즘 투자자들 사이에서 굉장히 고민되는 두 산업인데요. 하나는 정부가 깔라고 하고 하나는 깔아야 굴러가는 그런 산업이고, 이 유망한 두 산업에 대해서 어떻게 투자를 하면 좋을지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 개인적으로 태양광은 단기 수익용, 그리고 CXL은 장기 성장성 산업이다 생각을 하고 투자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 투자 방향에 따라서 또 투자하는 방법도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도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이제 태양광부터 살펴볼게요. 태양광은 이제 겹겹이 두 가지 호재로도 이루어져 있는데, 첫 번째로 태양광 소재에 대해서 미국에서 관세를 일시적으로 유예를 하기로 했죠. 국내에서 이제 태양광 패널을 이제 수출하는 그런 입장의 기업에게서는 뭐 호재라고 생각합니다. 국내에도 많은 태양광 업체들이 있거든요. 뭐 한화솔루션, 뭐 신성, ENG, SDN 이런 여러 업체들이 있는데, 수출, 외국을 타겟으로 하는 기업은 한화솔루션이 압도적이에요. 그래서 사실상 한화솔루션을 위한 그런 호재다라고 보면 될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호재는 정부에서 제로 에너지 빌딩이라고 해서요. 이제부터 짓는 건물에는 무조건 태양광 패널 깔아야 된다. 강력하게 정책을 제시했습니다. 이렇게 정책적으로 밀어주는 산업일 경우 모멘텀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데, 왜냐면 그냥 판매하는 것도 힘든데 정부에서 밀어주고 이런 게 어디 있습니까? 아니, 나 그냥 신재생 에너지 돈 주고 살 테니까 안 깔면 안 돼요 라고 이렇게 말을 했는데도, 아니 깔아야 돼, 아니 미관상도 그렇고 아니 깔아야 돼, 좀 강경하게 입장을 취하고 있는 부분이어서 강제로 태양광 패널을 판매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시장 환경이 조성되고 있어서 태양광 산업에게서는 이것 또한 호재라고 또 생각을 합니다. 거의 14,000원까지 내려갔던 그런 한화솔루션이 28,000원까지 좀 단기간에 성장을 보여주었는데요. 그럼 이게 끝일까? 제가 적정 주가를 계산을 해봤습니다. 사실 우리가 신재생 에너지 붐이 일어났을 때가 코로나 시대 때, 우리 진짜 지구 막 썼다 이러다가 진짜 큰일 난다, <laughs> 약간 그린 에너지 이런 걸 또 집중이 되면서 전기차, 뭐 수소, 그다음에 뭐 풍력 할 거 없이 이슈를 많이 받았었잖아요. 그때만 하더라도 뭐 65,000원, 7만 원 가까이 호가를 했었는데 지금은 그의 반값도 안 된다는 말이죠. 지금이 굉장히 낮은 주가는 맞으나 사실 실적이 안 따라주면 낮은 주가인 거는 어쩔 수가 없죠. 그래서 제가 실적을 봤어요. 근데 실적도 작년도까지는 큰 영업 적자였다가 이번 연도 1분기에 흑자를, <laughs> 네, 축하합니다. 흑자를 또 달성을 해서, 아무래도 작년에는 이제 공장도 좀 짓고 또 해외 진출을 하려면 돈이 많이 들었을 거라서 적자는 면치 못했을 것 같은데, 그런 게 좀 마무리가 되다 보니까 흑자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도 7천억이 영업이익이 될까 안 될까는 잘 모르겠긴 한데 이게 7천억이 된다라고 픽스해 놓고 봤을 때 현재 주가는 저평가된 게 맞아요. 네, 그래서 적정 주가를 따져봤을 때는 한 4만 1,000원 정도로 나옵니다. 근데 뭐 적정 주가를 계산했다 하더라도 거기까지 안 갈 수도 있고 그 이상을 갈 수도 있고 그럴 수도 있지만 최소한의 안전마진은 있다. 남겨먹을 게 좀 있다라고 좀 보여지고요. 근데 제가 왜 태양광을 단기 수익이라고 했냐면 정책적으로 뭐 밀어주는 거 좋아요. 근데 우리 지붕에 태양광 패널 몇 번 설치할 수 있어요? 한 번 설치할 수 있어요. 계속해서 막 설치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전 단기성 프로젝트가 될 수도 있다. 왜냐면 우리나라는 또 땅덩어리가 작잖아요. 뭐 지어지면 얼마나 뭐 많이 지어지겠습니까? 그리고 또 만약에 이제 미국에서 입장을 바꿔서 뭐 보조금을 좀 축소한다거나 아니면 관세에 대해서 내용을 바꾸게 될 경우 또 이에 대한 타격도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경기가 지금도 아주 불확실한 상황인데 더 둔화가 될 경우 정부에서도 아마 밀어붙이지 못해요. 어쩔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기를 많이 타는 산업이기 때문에 좀 단기적으로 지금 바짝 이슈를 받았을 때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산업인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다고 이 호재로 끝나는 그런 단발성의 산업이냐? 저는 그건 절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한화라는 이 대기업이 왜 이런 영업 적자와 이런 리스크를 안고 이 업종을 계속해서 끌고 오겠습니까? 저는 큰 그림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쨌든 지금은 아니지만 2030년 혹은 그 이후에는 에너지 대전환이 필요해요. 천년만년 석유화학으로 석유로 먹고 살 수 없잖아요. 신재생 에너지로 바뀌긴 바뀔 건데 어쨌든 그때가 되기 전에 점령을 일단 해놔야 되잖아요. 점유율 싸움이 될 거기 때문에 에너지도 결국에는 그래서 선점을 하기 위해서 지금 이 피 같은 적자와 리스크를 안고 한화솔루션이 그 길을 계속 해오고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태양광 기업이지만 그 안에 보면 한화 파워시스템, 한화 임팩트라고 해서 ESS, 수소, 태양광, 이 신재생 3종 세트가 있어요. 큰 그림이 있다라고 보여지고, 만약에 이 호재가 끝난다 하더라도 올해 초처럼 이게 눌리는 심각한 저평가 되는 시기가 왔을 때 모아갔다 보면은 나중에 이런 에너지 대전환의 시대에 조금씩 도래했을 때 이게 좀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 있을 거라 봅니다. 미국도 지금 뭐 상황이 안 좋은데 태양광으로 지금부터 막 바뀌진 않겠죠. 미국도 좀 더 상황이 좋아지고 뭐 유럽도 좀 더 상황이 좋아지고 우리 이제 진짜 에너지 신경 써야 되지 않겠니 했을 때 이러면 그때부터 더욱더 한화솔루션은 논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미리 선점을 하기 위해서 미국에 진출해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CXL인데요. CXL 메모리 연결 기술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굳이 HBM이 있는데 왜 CXL을 써야 돼요? 라고 저도 생각을 항상 했거든요. HBM은 적층 시스템이잖아요. 결국에는 이게 데이터의 한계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이거 챗GPT 하다 보면은 그 데이터 계속 쌓이다 보면 이 데이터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HBM은 HBM대로 또 한계가 있는 거고, CXL은 HBM의 이런 초고속 속도까지는 감당하지 못하지만 그래도 데이터가 부족하면 옆에 딱딱딱딱 붙여 넣을 수 있으니까, 연결하고 확장할 수 있으니까 이 HBM의 단점을 또 상쇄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HBM과 CXL은 같이 갈 수밖에 없다. 얘는 데이터 AI 서버에 필요하고, 그리고 HBM은 뭐 초고속 연산, GPU, AI 칩에 필요한 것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도 CXL 제품을 이제 양산을 이제 시작을 했고요. 아마 지금 당장은 수익성이 크게 나기는 어려울 겁니다. 뭐 AI 서버나 데이터 센터, 그리고 이런 이 CXL 기반 CPU로 전환이 되기까지는 지금 당장은 아직 지금 이게 좀 필요한가? 라는 그런 생각이 있기 때문에 수익성으로 크게 연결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제 2년, 3년 지나다 보면은 이게 차차 또 시대가 변해감에 따라서 지금도 AI가 세상을 많이 지배하면 안 되죠. 점령? 뭐지? 장악? 어쨌든 장악을 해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점점 생활에 들어올수록 이 AI 서버 구축은 저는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로 폭발되기는 어려울 것 같고 2년, 3년은 좀 지켜봐야 되는 산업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좀 대표적인 기업이 삼성전자, SK하이닉스인데 이 기업들을 투자해도 상관없어요. 근데 뭐 공매도 또 안 돌아왔으면 좋겠는데 공매도도 또 돌아왔죠. 대표적인 너무 큰 기업들이기 때문에 또 올라가는데도 한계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차라리 관련 있는 다른 그런 기업들을 투자하는 게 수익성 측면에는 더 나을 수가 있겠습니다. 뭐 네오셈, 뭐 엑시콘, 뭐 퀄리타스 반도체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요. 이 중에서도 그나마 수익성이 나오고, 저는 테스트 소켓 만드는 기업 되게 좋아하거든요. 대표적인 예로 리노공업. 네, 아우 정말 힘든 시기에 거래 정지당해서 정말 열받았는데 다행히 괜찮아졌을 때 이제 다시 거래가 재개돼서 한시름 마음이 놓였던 이제 리노공업도 테스트 소켓을 만드는 그런 기업이고, 네오셈도 이런 CXL 기반 반도체의 테스트를 할 수 장비를 만드는 기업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괜찮게 보고 있고요. 관련된 기업들 위주로 장기적으로 좀 눌릴 때마다 보시면 나중에 이 CXL 산업이 성장함에 따라서 또 큰 성장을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솔직히 지금은 태양광 담고요. 관심 종목으로 <laughs> CXL은 넣어두시고 눌릴 때마다 담아가는 걸로. 네, 태양광은 지금 돈이 되느냐, CXL은 앞으로 없으면 안 되느냐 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